안녕하십니까, 하남카스페이스입니다. 네, 저희가 하부 검수에 의해서 이제 실내에서 전체적인 검수를 시작을 할 겁니다. 검수하기 전에 차량의 이 본넷이랑 트렁크 쪽 다 열어서 확인을 하고요. 가장 먼저 보는 게 차량 키로수가 몇 킬로인지 저희가 먼저 확인을 하고, 고객님한테 전해드릴 이런 서류 봉투, 출고 봉투 저희가 보내드리고, 키가 몇 개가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12km로 왔네요. 일단 전기차라 그런지 매우 조용하고요. 여기 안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실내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나하나씩 눌러가면서 저희가 전기장치 있는 부분이 있는지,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한 번씩 다 확인을 하고요. 저쪽에 around view나 후방 카메라가 잘 들어오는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특이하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도어 트림이 이렇게 스웨이드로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요. 여기에 햇빛 가림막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차량이 요즘 시대와 좀 많이 다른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. 아무래도 제네시스 라인은 좀 고품격 라인이기 때문에 차량에 좀 고품격화를 많이 시켜 놓은 것 같아요. 아이온처럼 이렇게 밑에 보면 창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. 썬팅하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저 밑에 하나 창이 더 있는 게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또 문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안쪽에 다 위에 하나하나씩 다 눌러보면서 저희가 검수를 하고 있습니다. 저도 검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은 좀 그만 찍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시동 배터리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요. 저희가 이제 배터리 검수랑 이런 검수하는 장비는 다 여기 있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이렇게 저희가 쓰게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한번 검수를 다 진행을 해보고 제가 한번 어떤 하자점이 나왔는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